언니 왜 요즘 명품백 하울 안 하세요? 편안하고 합리적이면 고급지고 손이 자주 가는 스테디한, 견고해지고 쓱 닦으면 된다니까? 다 적어가지고 지워가는 백이에요. 치유 고객님들만을 위해서. Nice to 치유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짜 많은 분들이 언니 왜 요즘 명품백 하울 안 하세요? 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왕년에 제가 명품 언박싱 하울 유튜버긴 했는데 외출할 때 명품백을 잘 안 들게 되더라고요. 오히려 휘뚜루마뚜루 들 수 있는 편한 가방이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아무래도 또 명품백을 들고 갈 만한 자리도 줄었고, 남자친구랑 데이트하거나 뭐 친구들이랑 브런치 먹을 때, 간단하게 집 앞 마실 갈 때 명품백보다는 잘 들 수 있는 가방이 더 좋더라고요. 샤넬, 에르메스 막 이런 로고들이 좀 부담스럽다고 해야 되나? 브랜드 로고 없이 깔끔한 가방들이 훨씬 편하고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래서 언니 그럼 명품백 대신 어떤 가방을 들어야 될까요? 명품백에 살짝 지겨우신 분들을 위해서, 명품백은 사실 지겨울 수 없지만 명품이 왜 명품이냐, 그냥 이게 이름만으로 명품은 아니잖아요. 명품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값이 나가는 만큼 퀄리티가 받쳐주거든요. 명품 가방을 그래도 많이 들면서 통장 잔고가 앵고가 났지만 얻은 게 있어요. 다 잃은 것만은 아니야. 제가 안목을 얻었단 말이에요. 그 안목으로 고른 편안하고 합리적이면서 고급지고 손이 자주 가는 스테디한, 유행을 타지 않는 데일리 가방 추천해드릴게요. 바로 사르투의 타이백! 우리가 이 가방을 들어야 되는 이유가 딱 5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가죽이 좋아. 무려 이태리에서 온 소가죽. 그냥 가죽이 좋다면 뭐가 좋냐? 스크래치가 잘 안 나요. 이게 너무 중요해. 가죽 가방인데 데일리 가방이 되려면 충족해야 되는 조건이 있는데 무조건 스크래치에 강해야 돼요. 가죽인데 몇 번만 들어도 얘가 스크래치가 생겨. 그러면은 걔는 데일리로 들 수가 없는 거야. 그거는 상전인 거야. 우리가 데일리 가방을 턱 놓을 수 있는 여유로움이 있어야 되거든. 이걸 상전처럼 이고지고 귀중하게 여기면 내 마음이 계속 쫄깃쫄깃 긴장이 된 상태라서 가방이 날 편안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짐짝이 될 수도 있거든요. 정말 스크래치에 아주 강하기 때문에 좀 던져도 된다. 이태리 가죽에 특수 코팅을 한번 한 거예요. 천연 가죽은 아무래도 스크래치에 취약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 사르투의 타이백은 가죽을 한번 코팅을 한 거야. 쉽게 말하면 손톱에 영양제를 발라줬다고 생각하면 돼요. 훨씬 견고해지고 스크래치에 강해지고 물이 스며들지 않아. 이게 진짜 짱이야. 비 오는 날 들어도 돼. 가죽 가방에 물 쏟아지면 난리 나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특수 코팅 처리를 해서 그냥 쓱쓱 닦으면 된다니까? 이게 이제 우리 엄마가 해준 갓김치인데 만약에 착했다, 묻었잖아. 물티슈로 진짜로 착. 물론 김치를 일부러 흘릴 일은 없잖아. 만에 하나 흘릴 수 있잖아. 만에 하나. 특히나 이런 화이트백을 드시는 분들은 아, 이거 오염에 약한 거 아니에요? 이거 뭐 묻었을 때 어떡해요? 금방 더러워지잖아요. 이런 걱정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특수 코팅을 한번 했기 때문에 김치 국물이 묻어도 물티슈로 탁 닦으면 닦인다. 근데 일부러 흘리지는 마. 내가 보여주려고 한 거야. 그리고 갓김치 맛있어요. 백의 그 아쉬운 점들을 다 적어가지고 그 아쉬운 점을 하나하나 지워가는 백이에요. 두 번째, 아래 스터드가 박혀있거든요. 명품 가방을 들 때마다 느낀 건 명품 가방들은 실용성보다는 자기들의 뭔가 철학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여겨서 사용자의 편의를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 내 생각을 넌 그냥 들어. 약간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명품 가방인데 왜 이렇게 빨리 해져요? 이러면 원래 가죽 특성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는 게 명품의 CS예요. 그러면은 우린 용납이 안 되잖아. SARTU 가방은 그런 명품의 단점을 딱 보완해서 깐깐하고 똑똑한 소비자들을 위해서 이 스터드를 박았어. 몇십 년 동안 계속 새로운 상품이 나오지만 자신들의 역사이고 아이덴티티이기 때문에 디자인에 변형을 주지 않아요. 아, 이거 스크래치가 너무 많이 생기고 하니까 불편한데 보완해서 뭔가 스크래치가 좀 덜 나게 해주면 안 될까? 그들은 바꿀 의향이 없어. 그냥 그게 자기들의 프라이드거든. 디자이너 백이 정말 좋은 건 소비자의 마음을 탁 먼저 알아줘서 장치를 만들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명품 백보다 낫다. 밑면이 바로 바닥에 닿지 않아서 얼마나 안정적이에요. 이런 부자재 하나하나가 사실은 이 가방 전체의 퀄리티와 디테일을 결정하는데 키포인트가 될 수 있는데요. 독성 니켈 도금을 해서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고급스럽게 신경을 썼다. 세 번째, 디자인이 흔한데 흔하지 않다. 어디서 본 듯한 느낌인데 또 보지 못한 느낌이에요. 그냥 사각형도 아닌 거지. 기본 가방에서 살짝 비튼 TY 패턴. 보통 가방들은 이렇게 U자형 패턴을 가지고 있는데 T 패턴과 Y 패턴의 합작으로 뭔가 어디서 본 듯하면서 보지 못한 낯선 느낌을 주거든요. 그게 재밌는 거야. 너무 특이하고 너무 유니크하면 부담스러우면, 어디서 본 것 같으면 너무 흔하고 여기저기 깔려있는 것 같고 너도 나도 한 것 같아서 싫고 그 마음을 터치한 느낌. 너무 예쁘잖아. FP잖아. ENFP. 얘가 친구 같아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러니까 최근에 구매한 브리온베가의 스피커가 있는데 로봇처럼 너무 귀엽단 말이에요. 오디오가 가격이 2천만 원대인데 귀엽게 생겼는데 가격은 사실 귀엽지가 않아요. 성능이 대단하냐? 그렇지도 않아요. 조그만 블루투스 스피커랑 크게 음질이 다르지 않다라고 느끼는데 저 스피커가 가격대가 좀 생각보다 비싸길래 성능이 그렇게 뛰어난 것도 아닌데 가격이 왜 이렇게 비싸요? 했더니 디자인 때문이에요. 디자인 값이래요. 근데 디자인이 예쁘다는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어떤 디자인을 좋은 디자인이라고 생각하냐면 나를 기쁘게 하는 디자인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는데요. 우리 사르투의 TY백은 그냥 볼 때 기분이 너무 좋아. 기분 때문에 이런 거 샀던 사람인 거 아시잖아요. 600만 원인가? 얼마나 좋아. 가격이 참고로 20만 원대입니다. 원래는 30만 원대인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특별히 20만 원대로 소개해드리려고 만발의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
이 버클 디자인. 이 버클 디자인이 없었으면 너무 갖춘 느낌이 나서 정장이나 좀 갖춰진 격식 있는 자리에서만 좀 어울리는 좀 feminine한 백으로 보일 수도 있는데, 캐주얼한 느낌을 탁 가미해주면서 청바지나 좀 편안한 옷, 가볍게 들 수 있는 느낌을 주는 거지. 이 캐주얼한 버클 디자인. 격식 차리고 갈 때는 만발의 준비를 하고 쇼핑을 하고 코디를 하지만 가까이 있는 곳에 갈 때는 이렇게 생각 없이 나갈 때가 있단 말이에요. 꾸민 듯 꾸미지 않은 거. 자연스러운 쉐입 너무 예쁘잖아요. 아주 칭찬하는 패턴이에요. 네 번째는 실용성. 물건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16인치 애플 노트북인데요. 16인치가 들어갑니다. 좀 들어갔죠? 스몰 사이즈, 빅 사이즈 두 가지가 있는데 빅 사이즈에는 16인치 노트북이 들어갑니다. 노트북을 하다가 모르게 쏟을 수 있잖아. 어떡해. 에르메스 버킨이었어, 맞아. 하지만 우리 SARTU 가방에 커피를 쏟아도 이렇게 쓱 닦으면 되기 때문에 걱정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답니다. 화이트 컬러지만 관리하기가 너무 쉽다. 가방이 예쁘면 여러분 일의 능률이 올라갑니다. 빅 백은 이렇게 노트북이 들어갈 정도로 수납력이 좋다, 사이즈가 좋다는 얘기를 하고 싶고요. 스몰 백은 스트랩이 있어요. 스트랩은 당연히 기장 조절이 도로록 되기 때문에 좀 더 귀엽게 메고 싶으면 짧게, feminine하게 연출하고 싶으면 길게 하셔도 되고요. 저는 키가 172예요. 매면 크로스 사이즈가 딱 좋아요. 이건 국민 컬러, 블랙 컬러, demure look에 잘 어울리는 카멜 컬러까지 세 가지 컬러가 준비되어 있고요. 카멜 컬러는 그 에르메스에서 가장 구하기 어려운 그 카멜 컬러의 톤을 닮았어요. 되게 고급스러워. 잠금장치 놓치지 않았어요. 이 자석이 얼마나 착착 잘 붙는지 딱 두면 아주 착 잘 붙어서 뭔가 불안한 것, 그런 마음 없애준다. 정말 세심하다. 가방을 정말 많이 들어본 사람이 100% 사용자의 마음과 그의 쓰임을 생각하고 만든 백이. 제가 명품 언박싱만 보여드리다가 실용적이고 합리적인 디자이너 브랜드 백을 소개해드렸는데, 특히 이 블랙 컬러 가방 같은 경우에 몇 달 동안 들고 다녔던 백이거든요. 거의 매일 들었는데도 정말 새 거 같아요. 들고 다닐 때마다 사람들이 이거 어디 거예요? 물어보는데 명품 백을 들고 다닐 때보다 멋스러워진 느낌? 나 여름에 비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사실 비 올 때 명품 가방 들고 다니면 마음이 쫄려요. 가방이 망가지니까. 비 오는 날도 난 너무너무 당당했잖아. 왜냐면 비를 튕겨내니까. 하루 종일 밤새 얘기해도 장점이 정말 많은 백인데요. 수많은 명품 백을 언박싱하고 명품 백을 들면서 키워왔던 제 안목으로 봤을 때 편안하게 멋스러운 가방을 찾고 계셨다면 사르투로 오세요. 지금까지 치유였습니다. 치유 어게인!